나중에 베트남 기분 좋거든.
그래서 만약에 사진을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그 위에다 글씨를 하면 그 뒤에 배. 아, 왜 불러?
Nào ấy ra mấy lần mà mắc mua lắm luôn á, mà chưa có cơ hội để mua.
Không thì chị vẫn nói vậy đó, quá trời đồ luôn kìa.
À.
Còn còn nếu muốn đi
À,
모자라면 이거 써.
음, bốn mươi.
bốn mươi.
Bốn mươi. 음, 나 없어.
네, 괜찮아요. 밖에 먹어도 돼.
괜찮아.
네.
Tám.
Phải tám không?
Tám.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 정에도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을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오늘 처음 우쿨렐레 치고 싶어서 손톱 깎았다. 그리고 아프다.
저는
<laughs> 오뎅국에 비빔국수 이렇게.
여기는
아, 나 또 살찌.
Đây, ừ, được chưa?
당, 당쭉 일어나?
근데 그 뭐 대답할 때까지는 꼭 그렇게
안 해도 돼요?
반미의 연유. 다 먹었어요. 맛있다.
Lại lại tiếp nữa.
면 너무 많으면 더러.
안 넣지 않을까?
부족한 거 아니야?
부족한 거 아니야?
Ngon quá à.
나 저기 저기 뭐지? 오뎅 파는 아줌마 같아.
Mày có cần quyền trợ giúp rau không?
그래서 제가고 같아.
Ủa hôm qua kêu ở lại hả?
Gì?
나의 미래 상대방은 없지. 맛있겠잖아.
Nó lạnh muốn xỉu luôn vậy.
코코넛 젤리? 오늘도 반. 음, 맛있다.